상속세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. 최근 정치권에서 이제 배우자 상속세 폐지하자는 음. 이야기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. 여야가 한 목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통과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동안에 배우자한테 상속세를 과세한다는 게 뭐 이중과세 논란도 좀 있었고요. 좀 여러 가지로 말이 많았던 부분입니다.
그렇습니다. 미국이나 유럽 등 이 또 세법 선진국에서는 어, 하지 않던 제도죠. 그래서 이제 이번에 우리도 이제 바뀌게 될 그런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현행 배우자 상속 제도입니다. 배우자 사망 후에 상속 어, 오억 원까지가 이제 공제됐던 것인데 완전히 이제 배우자 상속세가 아, 폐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상속세 제도가 칠십오 년 만에 이제 변화를 맞이하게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인데 상속세가 그동안 이중과세 논란이죠. 왜냐하면 부부 간에 과세가 이루어지고 다시 또 어, 자녀에게 과세가 된다. 또 아내에게 갔다가 또 나중에 이제 자녀에게까지 연결되면 이게 이중과세가 되는 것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부부의 상속세는 어, 부의 세대 이전이라고 하는 이 과세 취지에도 맞지 않는다. 부부는 세대 이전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혼은 세금이 없고 어, 사별은 세금을 내는 사례도 이제 문제가 있다. 물론 이제 뭐 이혼의 경우에는 재산 불환이니까 다른 개념이긴 하지만 아, 상속증여세가 어, 십오조 원 규모니까 총 국세의 어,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이니까 이 부분도 앞으로 이제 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예. 음. 예. 사실 그 이혼을 할 때 보면은 재산 분할을 하게 되는데 이때 과세를 하지 않는 이유를 이제 법리적으로 따져보면은 부부가 재산을 증식할 때 공동 기여했다는 논리가 작용을 합니다. 상속세에서는 이 논리가 작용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는데요. 그래서 이제 불합리하다는 지적도 계속됐고요. 실제로 이제 만약에 부부간 상속세가 폐지가 된다면 좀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요?
그렇죠. 이제 상속세라는 것이 뭐 이혼은 재산 분할, 또 사별은 이제 상속세가 부과되는 상황인데 이런 것이 이제 불합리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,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자체가 이제 해소가 되는 것인데 어, 부부 상속 후에 자녀가 다시 상속을 받으면 이건 이중과세가 되는 거죠.
음,
이미 과세를 한번 했는데 아내에게 또는 남편에게 다시 또 자녀에게 넘어가면서 이중과세가 된다. 이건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복잡하기는 합니다만 어, 화면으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십억 원 아파트를 어, 상속한다. 이렇게 이제 비교를 해보면 배우자 또 자녀 두 명에게 상속을 하게 될 경우에 어, 법정 비율 상속되는 것이 보면은 자녀 공제하는 것은 어, 오천만 원까지 유지가 되는데 이 상속세가 일억 이천칠백사십만 원이 되죠. 그런데 이제 이제 배우자 상속세가 폐지가 되면은 자녀 공제도 오억 원까지 이제 상향되기 때문에 상당히 상속세가 줄어들게 되고요.
아, 예.
또 배우자에게 전부 상속하는 경우, 그러니까 이제 배우자도 상속하고 자녀에게 상속하는, 배우자에게 일단 전부 다 상속이 되면 상속세가 없습니다.
음.
그럼 영원이 되죠. 그러면 상당히 이제 이런 부분들의 변화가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속세가 개편되면 이십억을 상속한다고 할 경우에 어, 자녀에게 너무 어, 상속이 된다고 하더라도 세금이 일억 이상 줄어들게 되고요. 정부는 세법 개정안을 통해서 자녀 공제를 오억 원으로 이제 기존보다는 열 배로 상향, 상향하게 됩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기존의 법안은 폐기되는 것이니까 상당히 우리 상속세에 대한 어, 제도 자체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고, 배우자 상속세가 이제 폐지되면은 앞으로 이제 일단은 아내에게 또는 남편에게 전부 다 상속하게 되는 그런 쪽으로 이제 제도가 급물살을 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
먼저, 어. 예, 이 말씀처럼 배우자 상속세 폐지가 될 경우에는 이제 먼저 배우자 쪽으로 상속을 좀 전액 어, 가는 방향으로 하는 것이 이제 절세를 하는 방안이 될 테니까요.
음.
그러다 보면 이제 어, 재산권에 대한 그 남은 그 어, 부모의 역할이 커지다 보니까 좀 효자 효녀가 늘어날 것이다라는 좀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.
뭐 이렇게라도 효자효녀가 <laughs> 늘어난다면 뭐 나쁠 건 아닌 것 같은데요.
예.
말하자면 이제 어, 사별을 하게 됐을 때 남편이나 또 아내가 이제 한 외부모가 이렇게 재산을 상속받으면 자식들은 또 나중에 상속받을 걸 생각하면 잘해야 되거든요.
음. 예.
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, 바로 어, 부모가 한 부모가 이제 재산 상속을 하게 됐을 때 다른 부모의 영향력이 절대적으로 이제 어, 떨어지는 이 부분이 이제 해소되지 않겠냐. 어, 부모 한 분이 남아도 어, 효자 효녀가 유지될 거 아니냐 이 이야기인데, 배우자 상속세가 폐지되면 한쪽 배우자로 전액이 상속되는 이 이제 관행이 급물살을 타게 될 겁니다. 그러다 보면 홀로 남은 부모의 영향력이 나 여전히 재산 가지고 있어 이렇게 되니까 상당히 이제 효자 효녀가 잘할 수밖에 없지 않을 거 아니냐.
음. 예.
배우자 전액 상속이 어, 노부모와 자녀 관계도 외부모와 자녀 관계도 변화시킬 것이다. 또 그러다 보니까 배우자 자녀 간의 이 법적인 분쟁도 동시에 상속을 받게 된다면 얼마씩 가져가느냐 이렇게 상당히 또 갈등이 있을 수 있지만, 일단은 배우자가 다 받았다가 나중에 또 이제 이 돌아가시게 될 때 그때 또 이제 자녀들한테 넘어가는 것이니까 이 부분도 좀 법적 분쟁도 피할 수 있고, 실제 상속 사건을 보면은 배우자 재산 형성의 기여분을 더 인정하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이 제도 변화를 통해서 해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음. 음. 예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지금까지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